근데 사택이 뭐예요?
근데 사택공매라고 해가지고 공공기관에서 보유하고 있었던 직원 기숙사나 복지 차원에서 제공하던 집을 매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이때 온비드 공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시게 되면 다양한 기관에서 판매하고 있는 물건을 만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일반 매매랑 똑같아요. 그래서 명도 과정이 필요가 없고 되게 나름 깔끔하게 초보자들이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집 상태를 보시고 사셔야 돼요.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집이 엉망인 경우도 있고 누수인 경우도 있고, 그래서 집 상태를 꼭 확인하시고 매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청주까지 부랴부랴 가셨잖아요.
네.
가셨더니 어떠셨어요?
집이 한 삼분의 이는 곰팡이와 결로와 누수가 엄청나서 이건 어떻게 건드리기가 힘들겠다 하는 것들이 많았고, 그나마 조금 한 몇 채 정도는 이건 수리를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오, 맞아요, 맞아요. 어, 음. 음. 그래서 그 괜찮아 보이는 몇 채 중에 하나를 낙찰 받으신 거예요?
그쵸.
근데 실제로 가서 보면은 사진이랑 많이 다르죠?
<laughs> 네네.
어, 그리고 어, 너무 괜찮다 약간 이러던데 막상 딱 가면은 곰팡이가 그림으로 그려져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꼭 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일반 매매 방식이라서 현 상태 그대로 가져간다예요. 그래서 누수나 혹시 결로가 있어도 그냥 낙찰받는 사람이 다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